아, 나 왜 이렇게 잘하냐.
이천이십사 LCK 스프링 이 일차 모두가 관심을 모았던 디플러스 기아의 경기력이 드디어 베일을 벗었습니다. 팀의 대들보였던 캐니언의 빈자리를 채운 신예 정글러 루시드에게 이목이 집중될 수밖에 없었는데요.
이렇게 기대받는, 예, 작년에 왔으면 무슨 집 몇째 아들 뭐 이거 다 붙었어요, 이 선수 지금요.
디플러스 기아는 완벽한 시야를 이용해 초반부터 상대를 압박했고,
클린 선수가 시야를 깔끔하게 따놓는 장면이 나와요.
본인들이 상대를 밀어내는,
지금 여기 시야가 다 밀려났기 때문에 이런 압박감이 들 수밖에 없어요.
저 와드를 보고 쇼메이커 선수와 함께 이 메이킹을 했던 장면들.
시야 장악 그리고 라인 주도권을 이용해서 일방적으로 이득을 봤다.
용의 영혼한타에서 쇼메이커의 이니시를 시작으로 완벽하게 승리하며 승기를 잡았습니다.
그리고 쇼메이커 선수의 만개가 한번 뒤로 살짝 뺐다가 그 C자형 커브 시야를 잘 이용해주면서 멋진 모습을 만들어낸 거죠.
와. 네.
그거 이상으로 디플러스 기아가 조합을 잘 활용했다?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
결국 에이밍의 자야가 pentakill까지 기록하면서 완벽한 경기력으로 승리했습니다.
물론 카리스가 좀 딜하고 있는데요.
뒤에서 벤치가 술통 폭발하고
네, quadra penta
시즌 penta pentakill! 바로 pentakill을 꽂아버립니다.
시즌 첫 경기 첫 pentakill.
왜 이렇게 잘하나요?
넥서스 깨면서
마지막으로 스프링 첫 pentakill을 기록한 에이밍 선수의 자신감 넘치는 한마디.
아, 나 왜 이렇게 잘하냐.
이 세트는 브리온이 초반 용한타에서 승기를 잡으며 유리하게 끌고 가기도 했습니다.
디플러스 기아 입장 기회였는데요. 이걸 바드로 빠져나가고 이즈리얼은 비전 이동으로 빠져나가면서 그러면서 뽀삐가 붕 뜨게 되었습니다.
하지만 바론을 먹힌 후 마지막 한타에서 아쉽게 패배했고,
놔주면 안 됩니다. 놔주면 안 돼요.
끝까지
아, 일 점 사 에이밍이 에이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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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를 못하면 에이밍 넥서스
에이밍 만들어냈고 에이밍 에이밍을 잡아낸 에이밍을 왜 이렇게 안 죽죠?
디플러스 기아가 이 대 영 완승으로 오늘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.
디플러스 기아!
야, 이거 카이리가 왜 이렇게 많아요? 제제
디알엑스 멤버들이 다시 뭉친 케이티와 새로 재정비한 폭스의 경기도 정말 꿀잼이었습니다. 신인 퍼펙트의 완벽한 데뷔와
전달 나왔어, 전달 나왔어. 들어가시고.
데프트 베릴의 차력쇼를 다시 볼 수 있었는데요.
일 점 사 베릴 점 사 쏜살 같은 불살!
찔러!
오, 머리 공격!
그리고 안
끝났다.
찢어! 찢어! 아, 찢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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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찢어!
일 세트를 잡은 케이티는 이 세트에서도 쉴 새 없이 몰아치며 이 연승으로 첫 경기를 기분 좋게 장식했습니다.
일 대 사!
어디까지
일 대 사!
왜 일 대 사?
이거 맞아요?
일 대 사!
아이카가 너무 예.
예! 우리 퍼펙트를 잡아!
우리 막내를 때려!
아, 그저 막내를 때려!
예.
퍼펙트를!
형들이 가진다!
막내!
안 죽어요.
안 우리도 안 피한다! 안 피한다! 안 피한다! 와!
리빌딩한 강팀들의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어 시작부터 꿀잼인 엘씨케이였네요. 여러분은 이번 시즌 어느 팀이 가장 기대되시나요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